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가가 무려 사천삼백만 원이나 했던 차량인데 현재는 감가율로 인해서 팔십오 퍼센트나 감가된 일 티어 수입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해드릴 건데요. 제 바로 뒤쪽에 보이는 인피니티사의 큐오십 이 점 이 디젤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심장을 그대로 접목시켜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성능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오너들 평가에서도 연비, 주행 성능, 디자인까지 골고루 다양한 측면에서 인정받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대 칠백만 원대로 아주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인피니티의 큐오십 이 점 이 디젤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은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미세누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이 큐오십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칠백사십구만 원, 칠백사십구만 원에 큐오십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을 보시면요, 이렇게 인슬라이드 방식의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 하나 없는 전면부 유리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 앞범퍼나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굉장히 우수한 헤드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앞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오십 퍼센트 동일하게 현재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위쪽 유리 쪽도 틸팅 상태 굉장히 우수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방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굉장히 청결도 좋은 트렁크 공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측면부 쪽으로 넘어와서 측면부 상태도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지금 뒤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큐오십 차량 외관 상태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굉장히 짧은 연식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일 번, 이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실내로 전달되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옵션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상단부 쪽을 보시게 되면요, 인슬라이드 방식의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개방감 좋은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레일 걸림이라던가 모터 잡음 또한 전혀 없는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눈부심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멀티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주차 지지선과 함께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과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보게 되면 디아이에스 jog shuttle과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디 하나 벗겨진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좌측편으로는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큐오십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가장 안성맞춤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트 쪽도 보게 되면 타고 내리는 쪽에 주름 하나 없는 깔끔한 이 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룸 확인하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적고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인피니티사의 큐오십 엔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인피니티사의 큐오십 이 점 이 디젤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 참방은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이 큐오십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 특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칠백사십구만 원, 칠백사십구만 원에 이 큐오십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큐오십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차량을 들고 다시 돌아올 예정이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